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김 박사의 질문 시간으로 노마드 정변 돌아왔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네, 김 박사님, 오늘은 검사의 징계와 탄핵, 그리고 법 기술자란 무엇이냐라고 하는 우리 이제 해묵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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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묵은 논쟁이지만 늘 반복되고, 네.
논쟁이지만 늘 반복되고 새롭죠. <laughs> 이거를 이제 주제로 가져오셨어요.
네.
사례 위주로 가져오셨죠, 오늘도?
네.
네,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원래 요즘에 뭐 민주당에서 검사 탄핵, 네, 대략 알고 계시죠?
네, 대략 알고 있습니다.
법 기술자라는 말 뭐 계속 예전부터 많이 나왔는데 그것도 또 다시 또 회자되고 있죠.
그렇죠.
법 기술자란 뭘까 해가지고 제가 국어사전 한번 찾아봤는데 국어사전에는 안 나와 있더라고요.
음, 기술자.
대략 정리하자면 소기의 목적을 위해 숙련된 법 기술을 능수능란하게 펼칠 수 있는 자라고 이제 대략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 그럼 나쁜 뜻은 말은 아니네요.
공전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신문 사설에 나와 있는 거를 간략하게 좀 읽어드리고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이 만약 기소되어 법정에서 상당히 법률적으로 숙련된 검사를 만나서 몇 년 동안 재판을 받고 결국 대법원에 가서 무죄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인생은 절단난다.
그렇죠.
판사가 마지막에 무죄를 선고해서 여러분이 자유로워지는 게 아니다. 여러분은 법을 모르고 살아왔기 때문에 형사법에 엄청나게 숙련된 검사와 법정에서 마주쳐야 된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재앙이다. 그리고 이제 좀 생략하면 비록 무죄가 예상되는 사건이라도 수사와 기소, 재판 등 법 절차를 통해 얼마든지 상대방을 괴롭힐 수 있다는 뜻이다. 이렇게 이제 사설에서 쓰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또 칼럼 이렇게 정리를 해요.
아, 네.
검찰이 법 기술을 동원하면 상식과 정반대의 세계가 펼쳐지곤 했으니 이런 태도가 무모하지만은 않다. 이렇게 이제 사설을 마치는데 상당히 저는 공감을 했어요.
음, 네. 아, 예, 쓴웃음이 나옵니다. 계속.
네.
<laughs> 맞는 얘기죠.
이렇게 이제 법 기술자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봤는데, 자, 요즘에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제 이동관 방통위원장을 비롯해서 이 땡땡 검사와 손 땡땡 검사 3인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발의했는데, 특히 오늘 좀 약간 그 중점적으로 다뤄볼 사안이 이 땡땡 검사에 대한 탄핵소추안에 대한 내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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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그렇습니까.
이분이 이제 그 제기된 의혹이 뭐 처가집 관련해가지고 그 골프장에서 이제 근무하는 그 직원들 뭐 범죄 기록조회라든지 전과 기록조회 이런 것들을 이제 부탁이 오니까 자기가 이제 그걸 그 조회에서 알아봐 줬다는 거예요.
어떤 거죠? 네, 음, 음, 아, 음,
물론 현재까지는 그 당사자는 부인하고 있고 의혹이다라고 하고 있고 민주당은 밝혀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뭐 검찰에 이제 고발장을 냈는데 뭐 검찰이 이제 뜨뜻미지근하니까 이제 공수처에 다시 고발장을 내고 탄핵 소추안까지 발의가 됐는데, 이 얘기를 하고 변호사님께 이제 질문을 좀 던질게요.
아, 음, 음, 네, 그렇습니까? 네. 네.
무단으로 범죄 기록 등을 수사와 무관한 자에 대해서 범죄 기록 등을 조회한 그 사람 있죠.
음, 음,
이 검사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라는 질문을 먼저 화두로 하면서 관련 사례, 비슷한 과거에 나왔던 그 사례를 제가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이 사례 중심으로 한번 좀 해설을 좀 얘기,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렇죠. 과거에 비슷했던 걸 한번 얘기해 주시고, 이번 건 이 땡땡 검사는 어떻게 될 건지.
네, 어떻게 될까 과연?
네.
네. 자, 청구인은 검사인데요.
음,
그 검사로 임명되어 오던 중에 이제 사건과 무관한 사람에 대해서 출입국 관리 조회를 이제 부탁을 받아요.
네.
출입국 내역을 조회하는 부탁을 받고 이 형사사법 정보 시스템에 접근을 해가지고 사적으로 직무 규정을 위반해서 사람의 출입국 관련 자료를 조회해서 부탁한 사람한테 자료를 넘겨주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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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넘겨주었다는 이런 사실로 인해서 고발이 되었고, 이게 이제 언론 보도가 돼요.
음, 네.
언론 보도가 되니까 검찰에서는 굉장히 당혹스러울 거 아니에요. 자기 조직의 위상이 이제 체면이 구겨진다. 그래서 이제 검사로서의 위신을 손상했다는 이유로 이제 면직 처분을 받습니다.
면직이요.
예, 면직 처분을 받았는데 이 검사가 이 면직 처분이 부당하다고 하는 취소 소송을 서울행정법원에 제기했는데 기각이 됐고요.
음, 음, 기각됐습니까?
항소를 해서 서울고법에서 이제 사건이 진행되는 중에 이런 그 검사의 면직, 이 검사 징계법 제3조 1항이 명확성의 원칙이라든지 평등성의 원칙 등을 위반한다고 해서 위헌법률 심판 제청했는데 또 역시 이제 법원에서 기각을 해요.
음, 음, 음. 법원에서 기각했고요.
최종적으로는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 청구를 합니다.
네.
이 사안을 한번 좀 자세하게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이 사안은 결국은 1심에서 그 뭐지 징계 처분 취소 했는데 기각됐죠.
네.
그래서 이분이 항소심에서 하다 하다가 방법이 없으니까 검사 징계법에 해당 조항이 아예 그냥 헌법 위반된다. 이거를 날려버리려고 명확성의 원칙 위반된다는 그런 취지로 위헌법률 제청 신청을 했는데 법원에서 재판부에서는 기각을 했고 그래서 그 마지막 방법으로 직접 개인이 헌법소원 심판 청구를 했죠.
네. 네.
헌법재판소는 어떻게 판단했냐면은
변호사님, 잠시만 그 검사 징계 관련 그 조항 간단하게 좀, 네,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그 해당 조항이 어떻게 되냐면은, 예, 방금 그 말씀해 주셨지만은 직무 관련 여부에 상관없이 검사로서의 위신을 손상하는 행위, 이것이 이제 징계 사유가 돼요. 거기에 따라서 징계의 종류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해임, 면직, 정직, 감봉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는 면직이 됐죠.
면직이
네. 근데 이 조항이 근데 헌법 위반된다고 헌법 소원 심판 청구를 한 건데요.
음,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하기로는 원론적으로 검사가 그러면 일반 공무원에 비해서 도덕성 책임이 더 높으냐라고 하면 그렇다고 얘기했어요.
음,
왜 그러냐? 준사법기관이라는 거죠.
음,
국가의 형벌과 이것의 행사에 관여하는 준사법기관이기 때문에 굉장히 독립성도 더 요구되고 그것도 보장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 공무원보다 그런 도덕성과 책임이 더 높다라고 분명하게 못을 박으면서 이것은 우리 사회가 부여한 신뢰이고 이러한 신뢰는 검사의 직무 중에서 행위뿐만 아니라 직무와 관련 없이 행해진 행위에 대해서도 영향을 받는다고 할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게 지금 검사로서의 체면과 위신을 손상하는 행위를 했을 때 징계 사유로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죠? 그럼 이게 문제는 명확성 원칙에 위반된다. 이런 체면, 위신, 신뢰 좀 애매하잖아요.
네.
헌재에서 어떻게 판단했냐면은 이 문헌이 다소 뭐 일반적으로 좀 추상적인 개념을 사용을 하고 있다. 그렇지만은 그것을 사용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법률이라는 것은. 법률에 미주알 고주알 규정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명확성 원칙이 뭐냐? 명확성 원칙이란 기본적으로 최대한이 아닌 최소한의 명확성을 규정하는 것이다. 그런 것으로서 법 문헌이 법관의 보충적인 가치 판단을 통해서 그 의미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러한 보충적 해석이 해석자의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좌지우지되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죠.
네.
예. 그렇다면 명확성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 부득이하게 사용할 수밖에 없는 추상적인 개념이고, 법관의 그 해석에 의해서 법관의 보충적인 가치 판단을 통해서 얼마든지 구체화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그리고 첨언에서 헌재에서 봤을 때는 법원 판례가 쌓여 있다.
네. 많이 쌓여 있다고 나와 있네요.
예, 막 계속 쌓여 있다. 위신 손상, 그다음에 이거에 그죠.
품위 유지 의무 관련해서 다수의 판례가 축적되어 있다.
예, 이런 것들에 의해서 구체화돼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 면직 부분, 검사징계법에 해당 면직 부분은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 라고 해서 관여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합헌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맞는다. 네. 네. 그러면 이 검사가 당시에 사적으로 직무 규정을 위반해서 출입국 그 기록 내역을 부탁을 받고 그걸 또 이제 넘겨준 게 직무에 반해서 이 조직의 위신을 떨어뜨리는 행위, 그 결국은 이것을 징계하는 법은 마땅함이 정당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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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당하다는 거죠.
헛소리하지 말라.
<laughs> 뭐, 예, 이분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했는데 안 된 거죠, 결국은.
그렇게 정리를 간단하게 하면, 네. 네, 그러면 제가 서두에 법 기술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만약에 검사로서의 체면이나 위신을 손상하는 행위를 했어요.
네. 네.
분명히 했는데 그 해당 조직에서 이 과거 이 판례라든지 헌법재판소에 나와 있는 결정에 반해서 징계도 하지 않고 별다른 조치, 업무 배제도 하지 않는다면 이들을 법 기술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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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람들을 법 기술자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이 사적으로 이렇게 그 형사사법 시스템에 들어가서 범죄 기록을 조회하고, 이 땡땡 검사 운명은 이 과거 판례와 헌법재판소의 결정대로라면 징계도 받고 그렇게 되는 게 맞겠죠?
네. 뭐 그렇게 돼야 되겠죠. 네, 순리대로라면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뭐 글쎄요.
네.
뭐 개인적으로 본인이 이제 뭐 주장하고 다투는 부분이 있긴 있을 거예요.
아직은,
그거는 법 절차에 따라서, 정당 법 절차에 따라서 밝혀져야 될 부분이죠.
네. 네.
아무튼 명확하게 과거 판례대로라면은 그 사건과 무관한 사람들에 대한 그 기록조회 같은 걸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음,
하면 안 되죠, 당연히.
그렇죠. 네.
자, 이런 행위들 뭐 본인은 부인하고 있고 의혹으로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상태라 앞으로의 결과가 좀 주목이 됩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법 기술자 유형을 한 세 가지로 한번 뽑아봤어요.
그러십니까?
네. 자, 첫 번째 유형은 그 사건이 이제 2021년도인데요. 그 경찰이 그 현직 부장검사에 대해서 사무실 주거지 휴대전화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이제 진행을 했어요.
네.
그 사기 횡령 등으로 구속된 수산업자를 조사하는 도중에 그 이 검사와 이제 경찰 간부, 언론인 등에게 이제 금품을 제공했다는 진술을 확보해서 그 A 검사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했는데 이 A 부장검사가 휴대폰을 그 바로 전날 교체해버려요.
네. 아하. 음, 음, 음. 전날 교체합니까?
예. 상당히 좀 그 의심스러운 정황이,
압수수색 전날에 교체했단 말씀이죠?
이게 정확히는 전날인지 뭐 며칠 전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전에 하여튼 그 휴대전화를 교체했다고 해요.
하여튼 뭐 직전에 교체한 모양이네요.
근데 뭐 경찰은 이제 검찰에 수사 개시 통보를 했다고 하니까 이게 수사 정보 혹시 샌 건 아닌지 상당히 의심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일반인들은 이렇게 뭐 압수수색 영장이 들어올지 거 전혀 모르고 휴대전화 버린다는 생각도 잘 못 하잖아요.
네. 결국은 이거는,
버리거나 이제 뭐 교체한다거나. 근데 그럼 이분 휴대전화를 교체한 이분도 법 기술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전 중요한 거는 이분이 자기 휴대폰을 정말 그 교체한 게 수사가 들어올 거를 알고 그랬겠죠, 물론.
음, 음,
근데 알았다는 게 압수수색이 들어왔다는 정보를 어디서 듣고서 그랬다고 하면은 이거는 법 기술을 떠나서 위법한 게 되잖아요.
음,
예, 이게 공무상 비밀 누설의 문제가 되고 이거는 정말 법 기술자를 떠나서 그냥 부도덕적인 그런 일이 지금 되는 것인데 아직 이게 수사 기밀이 누출돼서 압수수색 대비해가지고 교체한 건지 그거는 이제 확인은 아직 안 되고 있죠.
음, 네, 네, 확인이 안 되고 있죠.
예. 근데 만약에 수사 기밀이 누출됐고 그래서 교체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뭐 위법한 행위, 그다음에 그 법 기술자를 넘어서 부도덕한 행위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음, 음. 그렇게 뭐 얘기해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럼 두 번째 유형은 이거는 그 검찰이 압수수색을 진행하는데 뭐 경찰이 압수수색 영장 신청한 거를 몇 번 반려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상당히 뜨뜻미지근하게 시간을 끌다가 결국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을 했는데 휴대전화는 그 압수수색 영장 목록에서 제외를 시켜서 네, 제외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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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휴대전화를 제외했습니까? 네,
그러면 이
네.
검찰은 법기술자인가요?
법이라는 건 굉장히 기술적이에요.
음,
그래서 이 법조인이 법리와 이제 법 해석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굉장히 능해야 되는 건 맞는데 문제는 이거를 본인이 어떻게 사용하느냐.
음, 어떻게 사용하느냐.
예, 굉장히 부도덕적이고 그 비도덕적으로 이제 그렇죠.
나쁜 의도로 사용하면은,
그 의도와 법의 정신에 반해서 사용하는 것이 문제거든요.
네.
근데 보통 지금 법기술자라고 하면 그런 부분에 이제 포인트 초점 맞춰서 얘기하시는 거죠, 보통. 아, 그래서 보통 법기술자라고 하면 안 좋은 의미로 쓰시니까 그런 뜻으로 물어보시는 걸로 알겠고,
네. 그럼 먼저 이 질문부터 드려야 되겠어요. 2023년 현재 휴대폰이 갖고 있는 증거로서의 어떤 그런 존재 가치는 어떨까요?
휴대전화는 그 사람의 그 뇌의 일부를 들여다보는 거죠.
저 모든 걸 다.
머릿속 일부를 들여다보는 거 아니겠어요?
네. 예.
그렇죠.
그런데 그 유력 핵심 피의자에 대해서 휴대전화만 제외하고 압수수색을 진행한다?
조금 요즘 그 트렌드에 비춰봐서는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죠.
네, 그렇죠.
왜 휴대전화를 압수수색 대상에서 아예 제외를 했을까? 휴대전화 압수수색이 너무 쉽게 나오거든요. 근데 본인한테 임의 제출 요구를 먼저 해볼 수도 있는데 해보고 안 되면 또 압수수색 영장 치거든요.
네.
근데 이걸 아예 안 했다는 거는 상당히 좀 납득하기 어렵다.
좀 이상하죠? 위조 사문서 행사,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그 다음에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그렇죠?
네.
이런 범죄라고 하면은 충분히 압수수색 되는 것들이거든요. 법정으로 따졌을 때.
그렇죠. 영장 이 검찰이 청구했을 때 법원에서 발부되는 확률이 약간 틀린데 95에서 99% 굉장히 거의 그냥 자판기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나오는데 굳이 핸드폰 휴대전화 빼고 한 거에 대해서는 좀 이해가 되지 않네요.
음, 음. 물론 뭐 검찰에서는 논리를 얘기하겠죠. 하겠지만 통상적인 경우와 다른 것은 분명히 보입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럼 세 번째 유형. 사건 관련자가 모두 구속이 됐어요.
네.
근데 유독 특정 1인에 대해서만 소환조사조차 하지 않는 경우.
음,
수천억 원대 주가 조작 피해를 좀 만들었는데 주가 조작 일당들은 다 구속이 됐고 법원에서 유죄 판단까지 다 나왔어요.
네. 네, 그렇습니까? 음,
근데 이 주가 조작에 이용된 특정 인에 대해서는 소환조사를 하지 않고 있어요.
계좌 명의인. 음,
이 관련해서 제가 질문을 하나 별도로 만들었어요. 만약에 보이스피싱의 총책과 가담자를 검거해서 전부 구속 수사하고, 근데 이 보이스피싱 조직에 활용된 계좌가 실제로 어떻게 활용됐는지 계좌 명의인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게 맞을까요?
음, 네. 음.
아닐까요?
그게 안 한 게 맞겠습니까? 그게? 네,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해야 되겠죠?
네.
근데 참 제가 말씀드린 세 번째 유형,
주가 조작 사건에 계좌 명의인을 아예 소환 조사를 안 했다.
소환조사 한번 한 것 같은데, 평상시 같으면은 압수수색도 여러 번 하고 했을 텐데, 이런 경우도 법 기술자라고 또 말할 수 있을까?
서면 조사만 했겠죠, 아마? 그렇죠? 음,
저는 그런 이 물음표가 또 생기더라고요.
<laughs> 저는 법기술자보다 훨씬 안 좋은 단어들이 떠올라가지고 법기술자라는 용어는 약하지 않냐 그런 의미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는 사실은 이러면 안 되죠.
네. 약하지 않냐. 네.
수사기관이 불편부당하게 조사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누가 보더라도 본인들한테 물어보라고 하시죠.
네.
이거 지금 조사도 안 한 게 상식적으로 맞냐.
네. <laughs> 네.
이상하다고 얘기하겠죠. 예.
우리 오늘 검사 징계와 탄핵 그리고 법 기술자라는 제목을 했는데, 공명정대한 세상, 우리 대통령이 항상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예.
공정. 공정한 세상이 빨리 와서 누구든 머리에 물음표를 떠올리지 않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공정이라는 거는 모든 정부가 얘기를 해온 것이고, 결국은 근데 저는 시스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권력이 한 군데 집중이 되면 안 돼요. 원래는 우리 국민들이 이제 검찰 개혁에 대해서 얘기한 거 부분은 이런 권한을 좀 분산해서 견제하게 하라라는 건데 그런 기회를 좀 많이 놓쳐왔죠. 그래서 지금은 좀 많이 늦었나 싶기도 하지만 사실은 늦은 때는 없어요.
네.
예, 늦은 때는 없는 것이고, 예, 권력이라는 것은 너무 많은 시간을 전 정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많이 놓쳤습니다.
바로 시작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늦은 때라는 건 없는 것이고 어쨌든 국민들의 의지가 중요하고 그거 국민들의 의지를 받을 수 있는 이 엘리트 집단, 즉 정치인들이 양당을 얘기하는 거죠. 그 사람들의 수준이 업그레이드 되거나 아니면 싹 갈아치우거나 <laughs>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준비하면서 수위 조절하려고 다분히 노력을 했거든요.
네. 아, 그러십니까?
예, 이거 잘못하면 또 우리 압수수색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압수수색이요?
네. 네.
아니, 그 분들도 바쁜 분이니까.
<laughs> 바쁜 분이니까.
우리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laughs> 굳이 이걸 가지고 우리 이 영상을 많이 봐주십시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수십만 조회수가 나오고 수백만이 나오면 저희가 압수수색을 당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laughs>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번이 그리고 우리 김 박사님과 저하고 이 영상, 물론 제가 그 전에 만들고 김 박사님이 시즌2에 들어왔는데 영상 100개째가 되는 영상입니다.
네, 드디어 이제 100번째가.
저희가 자축을 이제 하려고 해요. 다음번에 글을 만들면서 자축을 하고 또 그 다음에는 또 새로운 시즌으로 쇼츠라든지 그런 컨셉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돌아오려고 합니다.
네.
다음 영상 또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신 다음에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까지 건강하게 계십시오. 그때까지 안녕.
안녕.
<laughs>